자, 더블 들어왔습니다. 많이 잡아, 많이, 많이, 많이. 네. 자, 많이 잡아가지고 부르기 뚜기도 좀 하고. 어이, 저 선수에 한 마리 왔습니다. 스리트. 자, 빅토리호 오늘도 동섬치. 네, 정확한 위치 이름이 동섬치입니다. 지금 더블 들어왔습니다. 지금 조류가 세가지고 배를 정확하게 못 잡아드렸습니다. 조류 죽으면은 정확하게 배를 잡을 겁니다. 자, 요 집에 한 마리 땡기고 뒷집에 한 마리 땡기고. 자, 오늘은 부다닥 잡고 들어가야 됩니다. 봐주기 없기. 예. 자, X1 대입니다. 채비가 조금 약한 게 있습니다. 저 뒷집에도 왔고. 지금 물이 지금 많이 죽었어요. 커피 한 잔 먹고 배를 앞으로 당겨 드립니다. 자, 이 채비 약하다 싶으면 돈 안 받고 내가 오늘 채비 빌려 드릴 테니까 내 채비 쓰세요. 자, 이 자리가 고기가 있는 자리입니다. 조류가 세서 그렇지 고기는 있는 자리입니다. 오늘 전부 다 명절 앞에 제사상에 올리려고 참돔 잡으러 오신 겁니다. 요즘은 또 부시리도 참돔 비스무리하게 이래 손맛이 오더라고. 한 마리에 바늘 두 개 들어갈 경우도 있는데 제일 깊이 있는 바늘이 임자입니다. 아침 첫수입니다. 매물도 동섬치. 자, 요거 부실입니다. 예. 기다리세요. 부실입니다. 첫수. 자, 요까지 바짝 감아 보세요. 자, 우리 형도 한 마리 봤네. 자, 됐습니다. 푸시고, 확, 확 푸세요. 예. 자, 우리 김해 큰형님 한 마리 땡깁니다. 자, 화요일날 예약하셨다가 일이 있어갖고 오늘 옮겼습니다. 헤헤이. 자, 우리 뒷집에 한 마리 땡깁니다. 이쪽 사장님은 3다도 썰이네요. 펜딜 8000번에 원줄 12호, 목줄 7호 세팅입니다.
7호 아까 터져먹고 8호 바꿔.
잘했습니다. 자, 지금 뭐 이슬비 정도 내리는데 비 예보가 많이 없었는데 비가 좀 옵니다. 자, 뭡니까? 부실입니까? 자, 오늘 같은 날 한두 마리 잡으면 성공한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세 방 터졌습니다. 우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세 분은 아무 표시 없습니다. 자, 한 마리 땡깁니다. 자, 지금 아직 참도 먹고 부시리 딱총도 낳고 어제하고 입질 수준은 지금 비슷합니다. 땀은 입질 옵니다. 왔어, 왔어, 왔어. 자, 더블 들어왔습니다. 많이 잡아, 많이, 많이, 많이. 네. 자, 많이 잡아가지고 부르기 뚜기도 좀 하고. 자, 요거는 돔 냄새가 좀 납니다, 사장님. 자, 참돔은 빨리 땡기면 죽어봅니다. 아니네, 아니네. 어이, 저 선수에도 한 마리 왔습니다. 스리트. 아, 다 떼어놓고 째네. 자, 요거도 방어입니다. 예.
자, 요거 참돔, 저 육자 넘습니다, 저거. 예, 좀 큽니다. 오! 예, 축하드립니다. 사장님은 해냈습니다, 오늘. 자, 참돔 육자 더 되겠는데. 60, 60 한 2, 3 되겠. 자, 요거도 참돔이면 좋겠습니다. 저 집에도 왔습니다. 예. 오늘 저 사장님은 상견례가 있습니다. 빨리 잡아갖고 상견례 한 마리 가가야 됩니다. 이거 부시리. 자, 축하드립니다. 우리 김해 큰형님 한 마리 땡입니다. 아침에 한 마리 터잡고. 자, 김해 큰형님은 저 천하장사 때에 원줄 7호, 목줄 7호 세팅입니다. 여기는 지금 사이즈가 좋아가지고 조금 투박한 채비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 다 터잡습니다. 자, 예, 고기 그렇습니다. 좀 양보 좀 해주세요. 고기 잽니다. 이쪽으로. 선비로 잽니다. 아이고, 우리 김해 큰형님 힘을 내세요. 자, 날도 더운데 이거 왜 부시리가 물어가 심설게 만들어놨어. 자, 각 조절하시고. 나가붙다. 다 떼어놓고 가붙다. 빠졌지. 자, 우리 사장님 한 마리 땡깁니다. 오늘 뭐 크게 뭐 폭발적인 입질은 원래 없는 자리고 땀은 올라옵니다. 이런 낚시가 재밌습니다. 집중력도 생기고. 어이, 더블 들어왔습니다. 이게 부시리는 때로 찍어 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오면 연쇄적으로 옵니다, 입질이.
아, 빠져버렸어.
터졌습니다. 바늘 뒤로 받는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바늘 뒤로 봤어요.
아니, 아닙니다. 앞으로.
근데 설 걸리는 것 같다. 에헤이, 참말로. 김 사장님, 드랙 조절하세요. 5줄입니다. 자, 입질 없다 싶으면 5줄로 바꾸세요. 과감하게 바꿔야 됩니다. 나중에 집에 가갖고 에이 5줄 바꿀 걸 이러면 늦었습니다. 시간 금방 갑니다. 좀 있으면 철수해야 됩니다. 보링장 운영하시는 김 사장님, 퍼펙트를 몇 번 했는가 기억도 못 하신답니다. 그 정선장이 보링장 가면 그 공짜로 1시간도 안 준답니다. 예. 전에 그 청주에 오신 당구장 하시는 사장님도 내가 하면 뭐 당구 한 10분 줍니까? 이랬더만 10분도 안 준답니다. 예, 앞으로 그분 오면은 서비스로 바늘 안 물어줍니다. 5줄로 해도 이 자리는 바닥에 그 미끌림이 많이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잡아먹습니다. 자, 요거 참돔. 아, 또 이런 말 했다가 또 부시리 먹잖아. 왔습니다. 자, 저, 챔질 한 번만 하세요. 챔질 한 번만. 자, 축하드립니다. 자, 빅토리호 오늘 고기 많이 나왔는데 내가 너무 바빠서 오늘 촬영을 못 했습니다. 많이 못 했어요. 너무 바빠서 사람 8분 저 뜰채질 해주고 한다고 뭐 카메라 들고 왔다 갔다 못 했습니다.
자, 빅토리호 조황입니다. 오늘 뭐 좀 잡았습니다. 참돔은 많이 못 잡았고 오늘 조류가 조금 세가지고 참돔 요거 자질하면 6자 넘습니다. 진짜 6자 넘어요. 그래 부시리 마이도 터주고 마이도 잡았습니다. 전부 다 큽니다. 이 스냅하고 비교해보면 자, 전부 다 큽니다. 잔챙이 아닙니다. 알부시리 마이도 터졌어요. 자, 내일은 출항하기로 했는데 주의보는 안 내리는데 비바람이 좀 많이 불어갖고 다 취소시켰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 멋진 조황 올려서 감사드립니다. 조심해서 가시고. 예.